안녕하십니까, 족구픽스의 김주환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요. 오늘 유튜브를 도와주는, 지금 촬영을 해주는 친구는 해커스의 제2 1공격수를 꿈꾸는 이정현 공격수입니다. 저기 나중에 유튜브에 나올 거니까요. 많은 관심 바라고요. 여러분들 오늘은 백을 잘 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대회라든가 게임을 해보시면 백을 못 차는 공격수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우선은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백을 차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백을 못 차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백을 차는 방법에 대한 것이고요. 여러분들한테는 비법을 끝나는 시점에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을 잘 차는 첫 번째 방법은, 자, 우리가 백을 찰 때 대부분 안축 차듯이 스윙을 하고 네트로 붙으려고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스윙을 가져가시면 백을 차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백을 잘 차는 첫 번째 방법은 여기서 백을 차고자 하는 방향에다가 몸을 잡아주시고 나서 스윙을 했을 때 다리가 떨어지는 지점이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다가 스윙을 잡아주면 실제 네트 거리가 30cm지만 백을 방향으로 스윙을 했을 때는 1m 이상의 간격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감안을 하신다고 하면 백을 잘 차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당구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공을 보는 게 아니고 항상 여러분들은 당점을 볼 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안축 차던 습관이 있다 보니까 가운데를 치려고 많이를 해요. 근데 이 시점에서 봤을 때 백을 차시려면 이 반대쪽, 왼쪽 위에 당점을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백이 잘 나옵니다. 근데 가운데를 쳐서 저기에다가 방향성을 보내시려고 하면 절대 그쪽으로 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체크를 하셔야 될 거는 공의 당점을 체크를 하셔서 터치만 해주셔도 그 방향성으로 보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공을 특히 공격수분들은 세게 차려고 많이 해요. 근데 그 센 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 A가 됐든 페인트가 됐든 백은 스윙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줄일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백을 찼을 때도 백의 방향성에 대해서 내가 풀 스윙이 아니고 50% 정도 스윙이나 30% 정도 스윙만 가져가셔도 효율적인 각을 내실 수가 있고요. 중요한 거는 상대편 공격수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체감 속도는 훨씬 빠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풀 스윙을 가기보다는 스윙의 크기를 줄이셔야 되는데, 줄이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종아리로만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스윙의 크기가 50%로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종아리로 이렇게만 차줘도 효율적인 백을 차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제가 백을 잘 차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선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시지만 무수한 반복을 통해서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을 내 걸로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을 한두 번 차보시고 그냥 안 들어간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했던 최고의 비법은 될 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몇 가지 이제 요점 정리를 제가 시작하기 전에 발바닥으로 백을 찼었고요. 안축으로 찼었고, 발등, 발코, 뛰어차기, 넘어차기 총 6가지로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자, 백을 찰 때, 자, 왼쪽 라인에 있는 공을 백을 찰 수 있는 공은 뭐냐면 발바닥, 그 다음에 발코. 네, 발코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차시면 훨씬 효율적인 공이 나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백은 오른쪽 어깨에다 놓고 많이 차거든요. 자, 안축, 뛰어차기, 넘어차기는 오른쪽 어깨에다 놓고 차셔야 돼요. 근데 발바닥하고 발코는 남들이 봤을 때는 백을 찰 수 없는 공처럼 보여요. 그랬을 때 발바닥으로 당겨준다든가 아니면 발코로 붙은 공을 당겨서 이렇게 쳐주면 예측하지 못한 각을 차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발 라인에는 발바닥하고 발코를 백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라인에는 발등, 뛰어차기, 넘어차기를, 안축까지. 그렇게 해서 오른쪽 라인에 있는 공을 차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내가 뭘로 차야 되겠다가 아니고 어디에 붙었을 때 어떤 타법으로 찰 건지, 다양한 타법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할 줄 아셔야 되고요. 오늘 간단하게 백을 잘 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좋은 백이 있어야 삶을 잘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백이 있어야 아마 족구 인생에 즐거운 성공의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